고독한 늑대, 쿄라쿠 순, 슌스이. 예. 아, 이게 보니까 지금 저게 있네요. 상대가 다 여기 안에 있네. 예, 여기 안에. 고독한 늑대랑 싸우는 거죠? 그럼 얘는? 노멀로 가겠습니다.
現世での護廷じゅうさん隊とエスパーダの戦闘が続いていた。源流祭の劇を受け戦いに赴いたはちばん隊隊長京楽春水は、プリメーラ・エスパーダ、コヨーテ・スタークと対峙する。
다 스킵됐어.
当初は戦いに乗り気でなかったスタークだが、日向やソイホンらの戦いぶりを見て本気を出してくる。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프리메라.
アランカルの少女リリネットと融合し、真の姿を現したスタークは京楽に挑んでくるのだった。
자, 보면은 여기 여러분, 프리메라, 에스파다, 코요테, 스타크라고 나오잖아요. 얘가 뭐냐면은 일 번이에요. 에스파다 일 번. 네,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부터 시작으로, 예. 아랑칸 소녀 리리네. 아, 맞아. 얘가 스타크인데 웃긴 게, 막 처음에는 약간 좀 간지나게 생겼다? 이게 좀 약간 한쪽 눈 안대 끼고. 근데 웃긴 게, 얘가 자신의 영혼을 두 개로 나눠. 그래가지고 하나를 총에다 넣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약간 여자 꼬맹이로 걔를 놔, 놔두는데, 렉스렉시온을 하면은 합쳐 서로. 그래가지고 총으로 씁니다. 총이 막, 총이 막 말을 해, 막. 어, 막 엉덩이 맞지 말라고 막 그런다, 막 총이. 나중에. 예. 그래, 내가 웃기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뭐 드립치네 막 이러실까봐 얘기를 드린 거예요, 지금. 부정동락, 세모, 세모, 공중, 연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휴, 그나마 얘는 좀 쉽네. 자, 여러분, 즐겨찾기 서른 분만 더 해주시면 구백 명이에요, 여러분. 오늘 목표는 오만 천 명이에요. 기술 한번 볼까요?
行くよ。
아우, 보기만 했는데 저 눈빛 진짜 너무. 아, 얘는 진짜 웃긴 게 덥지도 않나. 옷을 도대체 몇 개를 껴입는 거야, 얘.
かかれ。前例をとしてここで叩き潰 せ。
오, 대장님, 대장님. 야, 너무 처음부터 막 나오는 거 아니냐?
戦 えようと骨の一片まで鉄壁とせよ。 奴らにソウルソサイティの土を一歩たりとも踏ませてはならぬ。
살이 찢어져도 뼈 안 맞고. 아, 늙은 영감이 주책이 심해가지고.
やれやれ、肩が凝るね。気合の入った 山じいといると こ っちまでさ。
연기다, 연기. 연기가 이러면 제일 무서운 거거든. 연기가 진짜 센 거야.
そうだな。これが片付いたら久しぶりに二人で そ
얘는 급이 달라서 그런가 애들이 좀 센 애들이 나오네요. 이때까지 나왔던 막 그런 애들이 아니야. 막 몬스터적인 그런 약간 진짜 호러 같은 애들이 나와.
僕の肩なんだ けどね。行こうか、抜きたけ。
주시로 얘랑 같이 싸우는 겁니다. 주시로랑 얘랑 저겁니다. 그 소울 소사이어티에서 유일하게 검이 두 자루인 애네요. 어.
약간 둘이 비슷한데 베프예요. 예, 그쵸. 아, 기술 좀 한번 연습을 하고 싶은데. 부정동락. 다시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되겠어. 연기.
高鬼、
어, 이게, 근데 여기 있는 연기랑 이게 다른 건가?
影鬼、
아, 이게 이름이 다르구나. 아, 연기는 여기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상태에서 동그라미 눌러야 되네. 주시로 잘생겼다고요? 그래요. 주시로는 약간 저거죠? 어, 뭐라 해야 되지? 사극, 사극에는 나올 것 같은 머리 긴 막 주인공들 있잖아.
高鬼、
야, 뭐야, 야, 이거는, 야, 얘는 공중에 뜨면 안 되겠네.
影鬼、
이런, 이런 식으로 죽여야 되겠네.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냥 써, 그냥 써는 게 나을 것 같아, 여러분, 얘는. 아니면 바람이나 좀, 부정동락 이거를 좀 해야 돼. 이게, 이게 좀 그나마 나은 것 같아.
強いね。
강하구만.
骨が折れるよ。
연기!
こいつはどうだい？
좋아. 이게 한 번에 연기를 쓴다 해서 죽는 게 아니고 또 콤보를 이어야 되네. 오케이. 사이라고요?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예. 야, 쟤네 뭐야?
骨が折れるよ。
아, 얘는 뭐 다중 그게 없냐? 한 번에 죽이고, 어, 야, 그래도 좀 있긴 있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게 한 번에. 참기가 제일, 어, 죽이기 제일 나은 것 같아. 야, 뭐, 야, 애들 존나 이상하다. 아, 바람, 바람. 오, 야, 이게 대박이네? 어, 부정동락 이게 좋네. 이야, 갑이네, 바람이. 좋네요. 확실히 좋네, 진짜. <laughs> 각성이요? 왜 각, 야, 그러고 보니까 얘는 각성 한 번도, 아, 얘는 만카이가 아직 공개가 안 됐거든요, 여러분. 저도 궁금하네요. 아, 이그니션 먹으면 안 되는 거였네. 아, 공개됐어요? 그래요? 어, 나 왜 몰랐지? 이때 안 나왔었는데, 만카이. 헐, 꼬질님 스티커 이백 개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꼬질님. Thank you. 아, 나 또 스티커 없는 거 어떻게 알고. 얘한테 한번 써볼까? 어이, 씨발, 야, 잠, 야. 아, 간다!
そろそろ派手にいっちゃうじゃないの。
바로 가자, 그냥.
僕の加点胸骨の能力 は子供の遊びを現実にすること。
뭐지, 이게?
뭐야, 뭐야, 뭐 한 거야? 안 보여, 화면에. 그림자? 저게 뭐야? 나 처음 봤는데. 시해죠, 여러분? 그쵸, 만회 아니잖아요. 그치. 그렇다니까 이때는 여러분 만회가 안 나왔어. 이때는 여러분 만회가 안 나왔었어. 지금이야 공개되는지 모르겠는데. 나 그래가지고 되게 어이없는 게 일 번, 아니 일 번 에스파다 잡는데 씨발 만회를 안 써. 여러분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진심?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에스파다 일 번 잡는데 씨발 왜 상대가 만회를 안 써? 그쵸. 의외의 강자야. 나 얘 솔직히 약간 좀 약할 줄 알았어. 세긴 셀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만카이는 할 줄 알았지. 요즘은 대세가 솔직히 요즘 만카이도 그냥 기본적 옵션 깔아주고 시작하잖아. 그랬는데도 처발려가지고 씨발 어쨌다 저쨌다 막 도와가면서 사 대 일 했다가 십 대 일 했다가 그냥 쌈맞춤 쳐댔다가 그냥 울고 이치고 맨날 불러대고 씨발 오리임에 불러대고 야 개 난리 치잖아 만카이 해도. 어? 기본적으로 만카이는 이제 옵션이야 여러분. 한 번에 가버려. 부정동락 이게 갑이네. 상대가 앞에 근접으로 왔을 때 되게 좋네. 나머지 한 명 남은 거는 공중 띄어서 보낼까? 아. 아이, 괜히 먹었네. 대갈박치기. 야, 얘는 되게 좋은 게, 이거 잠깐만. 이거 따라가서 여기서 이것만 쓰면 되네. 이러면 애들 다 죽어. 그렇잖아, 야. 오, 좋은데? 생각보다 <laughs> 별로 임팩트 있진 않네. 아무튼 잔챙이 제거하는 좋은 것 같아, 얘들. 얘는 근데 약간 근접, 근접이야, 근접. 근접 장챙이. 뭐야? 네모까지? 설마 얘네 다 죽여야 돼? 그래야지만 갈 수 있는 거야? 이런 어이없는. 야, 얘네 뭐라고 얘네를 다 죽이라 그런 얘기야? 아, 물고기나 잡고 자빠져 있어야 돼, 그럼 나는? 야, 안 맞아, 애들. 아, 공중에 떠서 죽여야 되겠다. 아씨. 뭐야, 얘네들! 존나!
高鬼。
몸통 박치기로 잡아 주겠어. 내 형이 웬만하면 킬러즈 안 하려고 했다, 씨발.
高鬼。
아, 언제 잡아, 이거를, 존나. 아우, 빡쳐. 아이씨. 참. 야, 완전 노가다야, 이거. 이런 잔챙이들 때문에 노가다를 할줄 몰랐어. 아우. 오케이. 두 명 남았어요, 여러분. 얘를 분명히 쉽게 죽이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아마 제가 못하는 걸 거예요.
高鬼。
안 되네, 이런 것도. 오케이, 한 마리 남았다. 어, 킬러조 했어요, 여러분. 이거까지 먹어주고, 요거는 지금 먹으면 안 돼. 아니야, 먹어야 될 것 같아. 이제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우리 질찻이 너무 없어, 여러분. 질찻 좀 눌러줘. 신작이잖아, 신작. 다른 때도 아니고 신작이야. 거기다 오늘 엔딩 보면 끝나, 여러분. 그쵸. 솔직히 클릭 한 번인데.
あんたたち、スタークとや る気？
어, 나온다, 나온다. 여러분, 얘가 그 리린의 개입니다.
君は
얘가 그 영혼을 나눈 애예요.
帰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
스타크의.
スタークは強いよ。
네, 스타크는 뭐 강하다 그러는데 족밥이에요.
ありがとう。
강하긴 하죠, 확실히.
優しいんだね、君は。
예. 얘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君こそうちに帰るんだ。君はまだ子供じゃないか。こんな戦場にいるべきじゃない。
지금 막 주, 리리넷이 걘지 몰라. 지금 리리넷이 영혼이 나눈 애인지 몰라.
影鬼。
어, 얘를 막 플레이 해볼 수 있다는 게 진짜 블리치가 약간 저런 건 있네.
骨が折れるよ。
신비주의 컨셉이잖아, 항상. 대장들이 아무리 막 보고 봐도 좀 약간 제일 간지니 뿜는 영화, 솔직히 만화 영화는 블리치잖아, 여러분. 되게 막 신비로운 컨셉이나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억지적인 면도 있고 스토리가 막장인 건 인정을 하지, 나도. 근데 어쨌든 이런 거를 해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신비주의 풀어주잖아. 근데 어, 언제든 원할 때 기술을 볼 수가 있다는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 아, 얘네 또 존나 노가다네, 이거.
하오, 씨발, 노가다야! 왜 이렇게 노가다야, 게임이 존나! 됐다. 얘는 잔챙이는 죽이지 필요, 죽일 필요 없구나, 얘는. 다행이다. 잔챙이 안 죽여도 좋다, 여러분. 얘도 부수고 왔었어야 됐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못 부쉈어. 여기가 카라쿠라 마을 아니야, 여러분. 그쵸? 카툰 렌더링이 잘 돼 있어서 그나마 망정이지, 진짜 맵은 아무것도 없다. 그냥 완전 허공, 허공 맵이다, 허공 맵. 이런 거 다 부수면 그냥 건물만 있는 거야. 여러분, 제가 다 설명해드리잖아요, 블리치.
骨が折れるよ。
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를 그냥
さあどうだい？高鬼。
안 들으면 여러분, 이거는 설명이 부족해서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잖아. 지금 방금 스타크 방금 나온 애 걔, 어? 리린의 개라 그랬잖아, 내가. 영혼을 나눴다고.
影鬼。
어? 내 엉덩이 만지지 말라 얘기해줬어, 안 해줬어? 집중해서 방송을 봐야지, 그니까. 자, 자. 아니, 뭐, 게이야, 여러분. 만화 스토리가 그렇다니까? 좀 이따 봐라, 이제 그런 아마 대사 나올 것 같아. 어, 왠지 이거를 부수면은 하나는 이그네션이고 하나는 체력 한 대짜리일 것 같아. 왠지 이 다음이야. 일단은 체력 대짜리야. 역시 이그네션. 이그니션. 오케이. 자, 드디어 그분을 만날 때가 됐습니다. 스타크. 에스, 에스파다, 여러분. 저겁니다. 에스파다 일, 일이에요. 번호 일. 이미 렉스렉시온 돼있네. 저기 총이 리리넨이야. 합쳤어, 지금. 원래는 스토리 모드가 있는데, 예. 자, 간다 리리넷이라고 한 거는 저 총이랑 같이 대화하는 겁니다. 자, 왼쪽 하단에 자막도 다 나오네요. 오, 야, 세로. 야, 같이 목소리 또 나. 그니까 저게 뭐냐면은, 총이 저기 안에 있는 거야. 저기 세로로 발사하는 총이거든요. 예.
머리통 깨지면 어떡하려고 그러냐고. 아유, 씨발! 어휴!
てめえ が努力的 じゃねえのが悪いんだろ。
어, 야, 얘 어떻게 제거하지? 얘 만만치 않겠는데, 진짜?
大体その格好で、どこが頭かなんて分かりゃしねえよ。
이거 아니다.
この方が頭だって何回も言って
이게, 이게 제일 좋겠다. 이게, 이게 좋을 것 같아, 이게.
分かってやってんだろてめえ。
와, 야! 자, 야, 가만있어봐. 야, 이거 만만치 않다.
動くなよ。
뭐야, 이 멍청아. 얼마나 처맞는 거야, 도대체.
高鬼。
오케이. 어, 안 돼. 이거 하는 동안 안 차, 근데 영화도. 아, 이게 되게 애매하다. 얘 세로가 장난 아니야, 여러분. 얘도 각성 모드 있어요. 렉스렉시온이 돼있는 상태지만은 각성이 또 다 있습니다, 얘네들도. 늑대로 변신할 때는 늑대에 저기 리니넷이 가 있어.
派手な 話であまりキョロキョロすんなよ、 隊長さん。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자신의 그 영혼을 나눠서 쓰는 겁니다.
君みたいなのが一番だと、やり づらい んだよ、 どうも。
네, 매개체를 이용해서 늑대가 되기도 하고 총이 되기도, 총이 되기도 하고요. 예.
その手の銃、セロを撃てるんだね。
얘는 상당히 리니넷을 아껴요.
別の何か も撃 て ると思っ ていいんだな。
자신의 거의 목숨보다 더 아낄 것 같아, 내 생각에. 예, 왠지.
本気出しなよ、スターク。
撃てねえ。嘘が下手だね。ここまで来て隠したってしょうがないじゃないの。
지금 떠보고 있어, 큐라쿠가. 이 새끼 뭔가 좀 더 센, 센 놈인데.
わざ わざめんどくせえ解放までしたんだ。
자, 간다. 연기.
無 意味だよ、あんた の
연기가 좋긴 좋거든요. 그 상황 파고드는 순간 씹어주면서 상대 기술을 막아준다고.
おいよ、動くなよ。
아유! 어우, 씨발. 어우! 자, 서서히 갈 때가 된 것 같다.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こいつはどうだい？随分と必死 じゃ ねえか。
아니, 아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들어야 돼, 한 번만 더.
らしく ね えぜ、隊長さん。こいつはどうだい？ら し さの押し付けは良くないね、エスパーダさん。
오케이, 자, 가자. 자, 서서히 내 실력 보여줄 때가 됐구만.
そ れに らしさの話をするんなら、らし さのない のが僕らしさだ。
진정한 나의 시혜를 보여주지. 난 이때까지 만카이하고는 달라.
あんたは俺に似たタイプだと思ってたんだが。
어, 끝난 게 아닙니다. 뭔가 중간에 이제 스토리를 얘기하고 있어요.
なん だい、その技。まだそんなもん隠してたってわけ。
역시 큐라쿠가 강하죠?
何も隠してたわけじゃないよ。
서로 주고받으면서 얘기 스토리.
ただこの子がそういう気分じゃなか った だけさ。
몸이 지금 난리가 났어.
なんでこんな強いやつと戦わな きゃなんねえんだ。
얘는 되게 막 고독을 느끼면서 싸워. 막 자신 일 번, 여러분 손해 봤죠? 일 번? 자신이 힘이 센데도 뭔가 항상 부정해, 얘는.
やつが羨ましかっ
되게 막 외로운 그런 늑대 같은, 정말 그 늑대 같은 이미지야.
た。十何俺たちといる だけで魂が削れて消えて。
俺たちは孤独から魂を二つに分けた。
안 들어왔다. 아, 야, 세다. 하지만 세다.
孤独から逃れる術それしかなかった。
이거 들어갔다. 오케이, 좋아.
弱くない。
자, 미안하다. 끝낼 때가 됐다. 외로운 늑대여. 어, 말한 순간에! 안 돼, 이거 맞으면 안 되지. 와, 나 갈 뻔했네. 자, 간다!
僕の頭骨の能力は子供の遊びを現実にすること。
그림자!
わがままなもんさ。
내가 괜히,
どこへ行くの？
내가 괜히 쿄라쿠가 아니네.
一緒に行こうぜ。 どこまでも。
같이 가자네. 네, 함, 함께 죽은 겁니다. 쉽게 말해서. 좋아요. 이게 시예요, 여러분.
うー、やれやれ。
별로 잘하지 못했네. 왠지 점수를 엄청 많이 받았을 것 같아. 점수 많이 받았을 것 같아, 왠지. 일 번인데 제일 약하다고. 여러분, 그렇게 쉽게 이긴 건 아니에요, 제가 보면은. 점수도 별로 좋, 좋지 않고요. 각성 안 했으면 졌어요. 이그니션. 자, 여러분, 즐겨찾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요. 시호인 요루이치? 야, 요루이치도 하냐? 예. 요루이치는 이제 십일 번대 대장이었나? 맞죠? 걘데 이제 그거잖아요, 여러분. 어, 추방대잖아요. 요루이치가 그겁니다, 여러분. 바이저도 도와주다가. 아, 전, 전 이 번대였던가? 그래? 하여튼 그 과학자 걔네잖아, 과학자 걔네. 잠깐만, 나 얘, 어딨지? 됐다. 아, 맞다. 요루이치는 그 고양이였지? 아, 나 걔랑 헷갈렸다. 그 뭐지? 그 있잖아, 그 막, 흰머리에 그 과학자 걔 있잖아. 걔가, 걔는 다른 사람이, 걔는 키스케구나. 아, 나 다른 사람 헷갈렸네. 죄송합니다. 야, 요루이치 나온다 그런 얘기는, 네, 스포니까 얘기 안 하겠습니다.
嬉しいね。